짧게 얘기해보겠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을 살고 있으면서 어제를 후회하고 내일만 열심히 쫓아달린다. 오늘과 지금은 내 뇌 속에는 제외되기 십상이다. 지금 밥을 먹고 있으면서도 밥 먹고 커피를 마실지 말지를 생각하고 내일 뭐 먹을지를 생각한다. 아직 화요일인데도 주말만 내내 기다린다. 평일은 5일이고 주말은 겨우 이틀인데 내 머릿속에는 평일의 기억은 대부분 없다. 평일은 그냥 빨리 지나가 버렸으면 하는 시간이다. 한마디로 버리는 카드다. 그냥 좋았다, 싫었다 정도. 밥 뭐 먹었다 정도. 상사가 또 지랄했다 정도로만 남는다. 화요일엔 수요일을 생각하고 수요일엔 목요일, 그리고 목요일엔 여지없이 금요일을 생각한다. 그러다 일요일이 되면 월요일 생각에 머리까지 아파온다. 나는 지금 회사에 있는데 마음은 집에 가 있다. 출근할 때 영혼과 마음은 차 안에 두고 내리는 사람도 있다. 더 심하면 집에 두고 온다. 그래도 다행인 건 영혼 없는 껍데기일 뿐인 내 몸둥아리는 주어진 오늘의 일을 그럭저럭 해내주었다는 것이다. 퇴근 시간이 되어서야 나의 뇌와 마음 그리고 몸뚱이가 하나로 합쳐진다. 중요한 건 오늘 지금 여기에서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느냐인데 어제는 왜 안 했는지 내일부터 뭐 할지만 주구장창 생각한다. 이미 나는 잊고 있는데 사람들이 나에게 와서 어제 왜 그랬냐고 따지고 내일은 어떻게 살 거냐고 따진다. 그러다 보니 나도 같은 인간이 되어간다. 내가 지금 출근을 하고 있는 것인지 퇴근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다. 일단 기분은 좋은 것을 보니 퇴근하고 있긴 한가 보다. 열심히 생각하고 계획을 세우면 다 이루어질 거라 생각하는데 큰 착각이다. 내일부터 내일부터 하다가 내 몸무게는 점점 더 늘어나듯이 오늘 내가 움직이고 있지 않으면 내일 내가 바라는 미래는 오지 않는다. 주말만 중요한 게 아니다. 주말만 나에게 해피한 날이 아니다. 그러면 얼마나 억울한가. 1년 중 3분의 1이 될까 말까 한 휴일을 위해서 3분의 2가 넘는 시간을 때우는 데만 급급하다는 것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인가. 여태까지 그래왔으면서 그래서 이렇게 살고 있으면서 아직도 그런 이유는 대체 무엇인가. 주말에 맛있는 거 먹으러 외식할 때마다 수십 개의 후기를 보고 심지어 예약까지 하고 그렇게 열정적이면서 왜 평일에는 하루 종일 회색의 얼굴을 하고 있는 것인가. 쓰레기 같은 상사 때문이라고 말하지 마라. 그 쓰레기는 자신이 쓰레기인지도 모른다. 모르는 자는 뱃속 편하게 사는 법이다. 현재를 그냥 지나치는 자에게는 미래 따윈 없다. 스스로를 월급 노예라고 말하지 마라. 그렇게 돈을 제때 주면서 노예를 부리는 주인들은 없었다. 안에서 새는 바가지는 밖에서도 샌다. 성공은 때와 장소를 가리는 것이 아니다. 자, 이제 남은 평일을 어떻게 보낼 셈인가? 당장 지금 무엇을 할 것인가? 뇌 안에 현재가 있는 자만이 미래를 보게 된다. 음악이 끝나서 여기서 멈추겠다.